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블로그학교 운영자 한완희입니다. 이번에는 어, 유튜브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장치가 있죠. 어, 뭐 대, 대략 무시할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어, 조명이 있는 것과 없는 것하고 분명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작지만 가성비 좋은 엘이디 예, 조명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일단 그 에스엔에스에 재주가 있다 보니까 강의를 하는데, 어, 사람들이 확실히 유튜브에 대한 그 관심이 많아졌어요. 학생들도 그렇고. 근데 어, 뭐 이런 방송 장비라는 게 전문적으로 투자를 하려다 보면 어떤 분은 뭐 천만 원까지 예, 예상을 하는 분들도 있고요. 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안 돼? 뭐, 예. 아니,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되죠. 그죠? 처음에 그 유튜브를 시작했던 분들이 다 그렇게 시작했을 겁니다. 우리가 전문, 어, 방송인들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게 차차 이제 그 유명해지고, 예, 인지도가 생기면서, 어, 수입도 늘어나잖아요. 그죠? 어, 유튜브를 꿈꾸는, 어, 유튜버를 꿈꾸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어마어마한, 어, 수입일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처음에는 작게 시작을 하고, 근데 최소한의 장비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준비한 그 조명, 조명을 한번, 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조명은요, 그 인터넷에서, 여-, 마찬가지로 인터넷에서 검색을 많이 해봤고요. 범용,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걸 위주로, 어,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이 좀 길어요. 오씨엠 사십구 엘이디 비디오 라이트 크리에이티브 개인 방송 휴대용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조명 플래시. 이걸 어떻게 외워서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서, 예, 읽었습니다. 오씨엠이라는 것은 뭐, 뭔가 특별한 이름이 뜻이 있는가 했는데 One Creative Media, 그래서 개인 방송 뭐 이런 의미로 생각, 개인이 창작하는 그 방송 뭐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엘이디 조명. 자, 그러면 얼마나 이게 뭐 이렇게 써 있어요. 작고 가볍다, 저렴하다, 편리한 배터리다, 뭐 장기간 사용할 수 있다. 좋은 내용은 다 가지고 있네요. 그죠? 그리고 필터가 있어서 화이트 칼라로도 찍을 수 있고, 보통은 이제 화이트 조명이죠. 오렌지 필터를 넣어서 약간 그 따뜻한 색감을 낼 수도 있더라고요. 예. 자, 그러면 한번, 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있네요. 네. 네. 뭐라고 써있냐면 더블유 사십구 엘이디 비디오 라이트 요렇게 써있습니다. 같은 제품이니까 하나만 가지고 일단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뭐 설명서가 있는데, 아, 아쉽게도 한글로는 없네요. 네. 자, 근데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요, 어, 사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네. 배터리는 안 들어있어요. 네. <laughs> 배터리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이 배터리 충전이 안 돼 있네. 아, 이런. 이 방송 사고입니다, 이거. 네. 배터리는요, 어, 이게 충전지인데, 어, 이 확인을 안 했더니 이런 사고가 있네요. 용서해주세요. 왜냐면 이걸 뜯어가지고 끼워보질 못해서 개봉기로 하려니까 이런, 예, 착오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준비를 할게요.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에이에이, 예, 사이즈 일 점 오 볼트, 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게 다이얼이 있는 걸 보니까요, 어, 딸깍 소리 들리시죠? 켜서, 어, 소리, 어, 이, 저 밝기를 조절하는 것 같아요. 예, 밝기를 조절해주는 볼륨 역할이고, 어, 사운드, 어, 조절해주듯이. 어, 재밌는 거는 여기에도 핫슈가 있네요. 여기 위에다가도 저, 그, 달 수 있게 했나봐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어, 이게 또 등장합니다. 네.
이게 뭐라고 그랬죠? 라이트닝 U-Rig 영상 촬영 프로 스마트폰 비디오 리그, 예, 울란지 제품 정품입니다. 자, 여기 보면 양쪽에 이렇게, 여기 가운데는요 보통 그 마이크를 예, 끼워주고요. 이쪽은 예, 엘이디 조명을 체결해 줍니다. 아, 돌려, 돌려놔 이렇게. 예. 어? 자, 또 한번 그냥 네, 껴보겠습니다. 안쪽에 뭐 특별한 게 있나 한번 보는데요. 뭐 그런 건 없네요. 네, 요렇게 하면 어, 조명이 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거 예, 마이크를 이렇게 뭐 장착하게 되는 거예요. 그쵸? 예. 요, 이제 요걸 활용해서 그 실제 어, 엘이디 조명이 어, 되고 이러한 장면은 다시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개봉기로 하다 보니까 조금 실수가 있었던 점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어, 오늘 제품 에, 온, 사실은 이것을, 요것을 설명하기 위한 과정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이 전체에 포커스를 맞춘 게 아니라, 어, 엘이디 조명, 예, 엘이디 조명에 대한 아, 소개였습니다. OCM 사십구 엘이디 비디오 라이트 크리에이티브 개인 방송 휴대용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조명 플래시. 옛날에 무슨 그 개그 프로에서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서 뭐 이거 하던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아무튼 가볍고 밝은 가성비 최고의 라이트 사십구 엘이디 비디오 라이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 대한민국 블로그학교 운영자 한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